네, 반갑습니다. 전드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마인크래프트 P에서 모드 없이 뭐였더라? 음료수 자판기 만드는 법을 알려드릴 겁니다. 자, 그건 인천트? 유튜브에서 찾아봐서 알았는데, 자, 먼저 이렇게 버섯을 2 곱하기 2로 설치해줍니다. 그리고 dropper를 이렇게 설치해주고, 하나 더 하면 이렇게 안 되겠죠? 예, 시프트나 아니면 웅크리기를 누르고 이렇게 졌다 설치, 이렇게 두 칸을 쌓아줍니다. 이렇게. 자, 두 칸을 쌓아주시고, 또 뭐였더라? 예, 지금 기억해서 하는 거라서 좀가 묶고 이따가 버섯을 이렇다 하나. 아, 조준이 왜 이렇게 안 돼? 자, 이렇게 해주시고, 여기도 이렇게 해주십니다. 여기도 버섯을 막아주시고, 그리고 유리로 였다가, 아유, 하나 둘 하나 둘 세, 하나 두 개 해주고, 그리고 이렇게 여기서 빨간색 카펫을 위에를 이렇게 꾸며주는 스타일로다가 시프트를 누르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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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방향 조준이 왜 이렇게 잘 안 돼? 자, 이렇게까지 되셨으면 잘 따라오고 있죠, 지금? 이게 조금 초간단이기도 하고 난이도가 보통이라서. 그리고 이제 버튼을 였다가 그리고 였다가 설치해 주시고, 그리고 아이템 액자를 였다 아래에다 설치해 주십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어디 갔냐, 이렇게 두 개 이렇게 요것도 준비해 놔야 됩니다. 자, 도약의 포션을 넣죠. 이렇게 이렇게 넣고, 이제 요거는 꾸며주는 거. 예. 뭐 그냥 이게 음료수 자판기다 이렇게 이렇게 말해주는 거. 자, 그리고 요거는 다시 여기다 놓죠. 이렇게 놓고, 그리고 요거는 안 해줘도 되는데 할게요. 예, 그냥 뭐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겉에를 이렇게 녹색 테라코타로 이렇게 해줍니다. 이게 0.15.0 때는 있나 이게? 녹색 테라코타라는 게? 참 모르겠네요. 뭐 0.15.0은 별로 없으니까 이 세상에. 이렇게 옆을 이렇게 아니, 뭐냐, 뭐지? 뭐라고 해야 되지? 옆을 이렇게 꾸며주는 요런 이렇게 되겠고요. 아, 발음이 왜 이렇게 안 돼? 자, 그리고 요 상황에서 이제 거의 음료수 자판기 모양이 나왔죠? 그래야 이제 이게 발사가 돼야죠? 이 진짜 음료수 자판기라면 이제 발사가 되지 않습니까? 자, 이제 발사가 되는 게 만드는 게 아니라 일단 요거를 꺼내 주십니다. 모를 설치해 주세요. 그리고 여기다가 이름을 바꿔주십니다. 요거를 제가 다 이름을 지어놨어요. 사이다. 색깔이 사이다잖아요. 이거 사이다. 사이다. 아, 이게 머리카락이었구나. 벌레가 아니야, 계속. 자, 이 사이다 이렇게 됐고. 자, 그리고 요거는 콜라로 할게요. 콜라로 할게요. 콜라랑 조금 색깔이 비슷한가? 아, 뭐야. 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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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라. 이렇게 해주고, 이건 다 뒤에 놔두죠. 뒤에 놔두고, 잠깐만요. 자, 이렇게 해주고, 이제 모루를 이제 부셔주십니다. 부셔주시고, dropper에다가 이렇게 넣어주십니다. 사이다를 위에 넣을까요? 사이다를 위에 놓죠. 사이다를 위에 놓고, 요거를 여기다, 콜라를 여기다 넣죠. 자, 콜라를 여기다 넣어주시고, 완전 진짜, 이거는 진짜 초보자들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자, 다 완성이 됐네요. 벌써 완성이 돼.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막 자판기를 만들어 봤는데 이게 진짜 뽀입니다. 자, 버튼을 눌러주면은 이렇게 콜라가 이렇게 나오죠. 자, 이렇게 위에 거 뽑아볼까요? 사이다. 요걸로 나중에 상황극도 해도 되겠다. 이렇게 사이다가 이렇게 나옵니다. 점프 강화. 진짜 요게 잠깐만요. 요걸 가려줘야 되는데? 그럼 뭐 그냥 이렇게 하죠. 요게 조금 실감 나기도 하고 안 나기도 하는데 요거 dropper가 없으면 안 되네요. dropper 때문에 이게 되는 거예요. 다른 건 다 꾸며주는 거고 dropper 때문에 그런 거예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였고 다음에는 더 재밌는 만드는 걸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